오늘은 꾼 대 꾼 얼굴 없는 도굴왕 레이스로 여러분은 고분을 털어 도굴품을 빼돌리려는 도굴협회 협회장의 초대를 받고 전국 각지에서 모인 범죄자들입니다.
네.
여러분들 중에는 협회장 1인과 범죄 첩보를 입수하고 위장잠입한 경찰 2인이 존재하는데요.
경찰이 있어요? 경찰이 또 있어?
네. 회장 1인, 경찰 2인입니다.
광수 이상하다. 광수 리액션 없다.
광수야, 또 뭐 맡았니?
이상하다.
너냐?
경찰이구나! 협회장!
이 시점에 좀비한테 찍히면 끝이다. 그날 방송 못한다.
여기 오픈이 찍히면은 하루 종일 고생해.
표정이 정말.
자, 그래서 오늘 도굴협회 협회장의 초대로 모인 10분이지만 2명만 다른 편인 거예요. 두 팀으로 나눠 오늘 미션을 진행하게 되며 고분을 저희가 직접 도굴할 건데 승패에 따라 그때 차등 혜택을 받게 됩니다. 물품마다 가격이
저 죄송한데 광수가 나한테 고분이 뭐냐고. 고분고분하라는 얘기입니까? 아니면 뭡니까?
오래된 무덤.
아, 옛 고. 무덤분.
무덤이군. 옛날 무덤.
어려운 거 그러니까 쓰지 마세요.
가만히 있어. 그게 나.
그러니까 모르면 가만히 있는 게 제일 있으면
그래, 모르면 저는 가만히 있어 그냥.
리액션 안 하더라, 세찬.
물건에.